Hi everybody. This is Yuri. I'm writing my diary. Please subscribe to my YouTube channel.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저는 매일 저의 일기를 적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저는 일은 하러 가지 않고 집에서 하루 종일 있었는데도 영어 일기를 늦은 밤 9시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불경기가 되니까 몸은 참 편안하네요. <laughs> 네, 오늘 일기, 영어 일기 해보겠습니다. 나의 친구가 맛집 식당 청진옥을 소개해 주었다. My friend introduced me to the gourmet restaurant 청진옥. 2번. 청진옥은 광화문에 있다. 청진옥 is in 광화문. 3번. 어제 그 식당에 갔다. I went to the restaurant yesterday. 4번이 밑에 있습니다. 빼먹고 적어서. 4번. 나는 뼈다귀 해장국을 먹었다. I ate bone 해장국. 5번. 나는 맛집 식당이라서 역시 맛있다라고 생각했다. I thought it was delicious because it was a gourmet restaurant was. 6번. 그리고 나서 친구에게 청진옥 식당이 어디에 있는지 물었다. Then I asked my friend where 청진옥 restaurant was. 잠깐만요. 쓰다 보니 영어가 좀 길었습니다. 자, 7번. 내가 갔던 곳과 위치가 달랐다. The location was different from where I went. 8번. 갑자기 나는 어쩐지 맛있지는 않았어 라고 생각했다. Suddenly I thought it wasn't delicious.
네, 이날 제가 일을 마치고 친구가 말한 그 해장국집 청진옥을 가고 싶어서 카톡 맵에 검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있는 장소에서 가까운 곳에 있어서 가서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영수증을 보니 청진옥이라고 안 되어 있고 다른 식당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에게 물어봤더니 다른 장소였어요. 그 말을 듣자마자 어쩐지 맛집 식당의 맛은 아니었어 라는 그런 이상한 사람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정신적으로 맛집이 아니라는 걸 알고 난 다음부터는 그 전까지는 맛있게 먹어놓고 그런 생각이 들었던 날이 되겠습니다. 네, 영어 일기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네, 영어 일기. My friend introduced me to the gourmet restaurant 청진옥. 청진옥 is in Gwanghwamun. I went to the restaurant yesterday. I ate phone 해장국. I thought it was delicious because it was a gourmet restaurant was. Then I asked my friend where 청진옥 restaurant was. The location was different from where I went. Suddenly I thought it wasn't delicious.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어 일기 마치겠습니다. 저희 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